이 시간에는요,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일일 기준 인천과 경기 지역의 집값을 자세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인천 지역이 지난주는 영 점 영팔 퍼센트 올랐는데 평균적으로 이번 주는 영 점 영육 퍼센트로 상승폭이 축소되었습니다. 자, 상승폭이 계속 올라가면 확대가 되겠는데 축소되었다는 의미가 무엇인지 잘 음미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인천의 미추홀구는 지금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신규 입주 예정 물량 영향으로 용현동, 주안동 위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역시 동구도 하락하고 있네요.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는 만석동과 송림동 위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구는 영 점 삼육 퍼센트가 올라갔다고 지금 자료상에 나오고 있는데요. 중구 영종도 내 대규모 단지 밀집 지역인 운서동과 중산동 위주로 올라가고 있다. 지금 전국적으로 보게 되면 큰 대단지에서만 거래가 있다 보니까 지금 상승 무드를 타고 있어요. 즉 상승기 초입에 가고 있는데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연수구 영 점 일사 퍼센트 올랐다고 합니다. 송도동, 연수동 역시 주요 단지 위주로, 남동구 영 점 일삼 퍼센트는 간석동과 만수동 위주로 상승하면서 인천 지역 전체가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다. 이런 보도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인천 지역에서 집값이 오르고 있는 지역을 제가 분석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오르고 있고 어떻게 떨어지고 있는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인천시 중구 운서동은 지금 평균적으로 운서동이 어, 영 점 삼육 퍼센트가 올라갔다고 했어요, 이번 주에. 자, 그런데 신빙성이 어느 정도 있는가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운서동 금호 베스트 B를 일 단지를 기준 잡았습니다. 그리고 전용 면적은 국민주택입니다. 팔십사 점 이사사 제곱미터입니다. 이십오 점 칠 평이고 분양평수 삼십삼 평형이죠. 집값 변동이 얼마나 심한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천칠 년입니다. 시월에 삼억 이천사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팔 년도 칠월에는 이억 오천으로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이천팔 년 미국발 세계금융위기 오신 거 아시죠? 그리고 오 년 후에 이천십삼 년도에 십일월에 이억 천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니 이천칠 년과 이천십삼 년도 비교하면 일억 이상이 떨어졌어요. 그리고 이천십칠 년 칠월에는 삼억 이천오백 원까, 이천오백만 원까지 이제 회복이 됐습니다. 실업으로 이천십사 년부터 오르기 시작해가지고 한 삼, 사 년 동안 꾸준하게 상승 무드를 탔었죠. 상승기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칠 년 오월에 문재인 정부 들어서고 부동산 계속 규제하다 보니까 사 년 동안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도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사억 육천만 원으로 최고점을 찍었습니다. 최고점을 찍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난해 사월에 한 건 거래가 발생했는데요. 사억의 거래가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들어 사월에 이억 칠천만 원의 한 건 거래가 발생했습니다. 그러니까 떨어졌죠, 지금. 그런데 올해 들어서 칠월 달에 삼억, 그러니까 이억 칠천까지 떨어졌던 아파트가 삼억 원으로 한 건 거래가 발생했어요. 그러면 이것도 올라간 거 아니겠습니까? 떨어진 가격에 또 신고가가 갱신되다 보니까 상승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데 칠월 이후에 한 건도 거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예. 지금 전국적으로요, 서울, 그리고 세종, 대전, 또 광주, 대구 이런 지역에 지금 물량들이 쌓이고 있습니다. 매매 매물이 쌓이고 있어요. 거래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매수자 우위시장이 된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아파트 보세요. 지금 어, 지난 칠월 달에 삼억에 거래가 되는데 이천칠 년도 가격이 얼마였어요? 삼억 이천사백이었어요. 십육 년 전에. 그러면 이천칠 년도보다 지금 가격이 떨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그만큼 지금 어, 유동성 위기가 오고 있습니다. 자금이 없습니다. 지금 큰일입니다. 자, 중구 운서동에 있는 영종 어울림 일 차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칠 제곱미터를 조사해봤습니다. 이천구 년도 팔월에 삼억 육백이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천십삼 년입니다. 계속 떨어져가지고 십이월에 이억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이억 원까지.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그랬죠. 이천팔 년도 미국발 금융위기가 왔을 때 오 년 동안 가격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천십삼 년도에 최저점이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천팔 년도도 저점이었지만 그때 대출받아서 사는 것보다 이천십삼 년도에 저금리로 대출받아서 사는 것이 더 훨씬 더 유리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시월에 삼억 천까지 회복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 한 건이 거래가 발생했고요. 지난해 사월에 사억 원으로 한 건 거래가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들어서 칠월 달에 이억 칠천만 원으로 역시 한 건 거래가 발생했어요. 그러면 지금 이 운서동에 있는 영종 어울림은 최고가가 이천이십일 년 삼억 구천오백에서 지난해 사월에 사억까지 거래가 발생했어요. 한 건 거래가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올 칠월에 이억 칠천 거래가 발생했는데 지금 이 자료를 보게 되면 어떻게, 어떻게 되고 있어요? 지금 올라가는 게 아니라 지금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평균적으로 인상되고 있다. 이렇게 기사가 나오니까 야, 지금 집값이 올라가는구나. 서둘러서 사야 되겠다. 여러분, 이공삼공 세대들은요, 이천팔 년 그 시절에 그런 경험을 못했어요. 자, 지금 이제 얼마 있으면 금리가 내려가지 않겠는가? 아, 이자가 다시 칠 퍼센트에서 이제 이, 삼 퍼센트로 내려가지 않겠는가? 지금 매수를 놓치면 이제 그런 기회가 오지 않는다 하고 이공삼공 세대들이 지금 사들이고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좀 위험한 리스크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역시 이것도 이천구 년보다 더 떨어진 가격입니다. 자, 그러면 연수구 송도동 이 편한 세상 송도 아파트입니다. 그런데 이 아파트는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준공됐으니까 지금 신축 아파트, 새 아파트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전용면적 역시 팔십사 점 이오삼팔입니다. 대단지입니다. 이천칠백팔 세대, 거의 삼천 세대 대단지죠. 예. 그런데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사억 삼천이었습니다. 예, 사억 삼천. 아니, 사억 삼천. 그런데 삼 년에 걸쳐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최고가가 십억 오천이 됐습니다. 예, 얼마가 올랐습니까? 육억이 올랐어요. 육억이. 육억이 올랐어요. 이게 정상적인 거래입니까? 이게 비정상적인 거래입니다. 가격이 오를 때는요, 실수요자가 올리는 게 아닙니다. 투기 세력들이 있다는 겁니다. 투기 세력들이. 예? 부동산 투기 세력들을 잡아야 돼요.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십억짜리가 육억으로 떨어졌습니다. 사십 퍼센트 떨어졌어요. 그리고 올해 들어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육억 천. 예. 그러면 십억짜리가 육억까지 떨어지니까 야, 지금 매수 타이밍이다. 예, 집값이 저점이다. 바닥이 왔다. 라고 이제 막 모여드는 거지요. 그러면 가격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올해 유월에 여덟 건 거래가 발생했어요. 여덟 건. 평균을 조사해보니까 육억 오천칠백만 원이더라고요. 그리고 칠월에 두 건 거래가 발생했습니다. 평균 가격 칠억 이천입니다. 어, 육억까지 떨어지니까 이제 저점이다 하고 막 이제 거래가 좀 이루어지는데 거래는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세 건 거래가 발생했는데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예.
칠월에는 평균 칠억 이천인데 팔월에 육억 이천으로 떨어졌어요. 이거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음, 가격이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자료상에서는 인상되고 있다, 올라가고 있다, 확대되고 있다. 이것을 다 우리가 고지고대로 믿어서는 안 되고요. 실거래 가격을 다 조사해보고 혹시 집을 사실 분들은 또 투자를 목적으로 하실 분들은 현장에 가서 계속 여러 번 리서치를 해보시고 매매 가격, 사례 가격, 매매 사례 가격을 분명히 조사를 해봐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송도동 이 편한 세상은요, 어, 이천칠백팔 세대가 되는데 전용면적 칠십 점 삼팔이육 제곱미터입니다. 예, 삼팔이육 제곱미터는 올 일월부터 지금 칠월까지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 이루어지고 있다. 아, 그리고 이제 좀 상승하고 있다 보니까 뭐 평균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지금 저는 전용면적 팔십사 점 이오삼팔 제곱미터만 집중적으로 조사해봤습니다. 국민주택만 조사해봤습니다. 자, 경기 지역 살펴보겠습니다. 경기 지역은 지난주 영 점 영팔 퍼센트 올랐는데 이번 주 영 점 일이 퍼센트. 경기 지역은 평균적으로 상승폭이 확대되었습니다. 그런데 동두천시입니다. 동두천은 성장관리권역입니다. 의정부 지나서죠. 영 점 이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생현동, 지행동 위주로 하락했고요. 하남시도 올라갔다고 나왔습니다. 영 점 사이 퍼센트 올라갔다. 정주 여건이 양호한 여기가 이제 대단지면서 신축 아파트입니다. 이제 한 삼, 사 년밖에 안 됐어요. 사, 오 년. 망월동, 풍산동 위주로 사람들이 좀 신축 아파트를 선호하잖아요. 자, 동두천 조사해봤습니다. 생현동, 건영아파트. 큰 단지는 아닙니다. 삼백구십칠 세대인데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육 제곱미터만 조사해봤습니다. 이천육 년입니다. 십칠 년 전에 칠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에 일억 이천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다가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일억 이천 하던 아파트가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이억 천오백원으로 올랐습니다. 구천만 원이 올랐어요. 근데 한 건 거래가 발생했습니다. 최, 최고점이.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이억 천만 원 한 건 거래. 지난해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일억 구천만 원 한 건 거래. 올해 들어 칠월에 일억 육천만 원 한 건 거래가 발생했습니다. 계속 지금 떨어지고 있죠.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이억 천오백만 원 최고점 찍은 한 건 거래는, 이거는 이렇게 가격이 올라간 건 뭐냐? 그 전에 투기 세력들이 사들였다는 겁니다. 팔월 달에 이억 천오백만 원 이백억 거래를 조사해 보니까요, 실수요자가 아닌 투기 세력들이 가격을 올린 겁니다. 그러니 이억 천오백만 원도 정상적인 가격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아파트는 현 시점에서 한 건도 거래가 없고 계속 지금 가격이 하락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동두천 성장관리권역입니다. 변두리지요. 거기, 거기에서 서울로 출퇴근하기, 출퇴근하기 힘들죠. 예, 힘들고요. 지금 이 지역은 인구가 지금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올라간다는 건 정상적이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과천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과천시가 이번 주에 영 점 사육 퍼센트 올라갔다고 자료가 나오는데 특히 별양동입니다. 과천 자이 이천구십구 세대입니다. 이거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달에 준공됐기 때문에 새 아파트입니다. 전용 면적은 팔십사 점 구구 제곱미터 살펴봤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요. 이십억 육천을 찍었습니다. 예, 신규 아파트인데 새 아파트 이십억 육천. 그런데 올해 들어 일월 달에 십오억 칠천으로 떨어졌습니다. 오억이 떨어졌어요. 오억이. 그러니까 신규 아파트가, 신축 아파트가 오억이 떨어지니까 야, 지금 매수해야 되겠다. 그러다 보니까 올해 들어서 오월에 한 건 거래가 발생했습니다. 십팔억 이천에 샀어요. 누군가가 실수요자가 사면 가격이 지금 올라갔습니다. 예. 본인이 실수요자가 필요해서, 이건 투기 세력이 아닙니다. 실수요자가 샀을 때 지금 어, 삼억 이상, 삼억 이상 비싸, 비싸게 주고 샀어요. 그리고 올 유월 달에는 네 건이 거래가 발생했습니다. 네 건. 근데 평균 가격을 내보니까 십팔억 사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러니 지금 가격이 좀 떨어졌다가 다시 회복되고 있죠. 그리고 올 칠월 달에는 한 건 거래가 발생했는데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일억이 떨어졌어요. 십칠억 사천오백. 들쑥날쑥이죠. 예, 상승과 보합과 하락. 지금은요, 상승기라고 볼 수가 없어요. 상승기 초입이 아니라니까요. 하락기를 거쳐서 상승기 초입이 아니라 지금은 상승과 하락과 보합이 혼합된 상태입니다. 앞으로 수년간 이런 일들이 벌어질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별양동 이 아파트가요, 칠월 이후에 거래가 전혀 없습니다. 예, 이렇게 십칠억, 십팔억씩 주고 사겠다? 실수요자가 쉽지 않습니다. 돈 있는 사람들이 십억, 십오억이든 십팔억이든 이십억이든 사는 것이죠. 그러나 진짜 없는 서민들은 이 아파트 사기 힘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남시 망월동 미사 강변도시 십이 단지입니다. 이것도 역시 신축 아파트인데요. 육백육십사 세대 이천십오 년도에 칠월에 준공된 겁니다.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이 제곱미터입니다. 이 아파트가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최고점이 십억이 넘어갔어요. 십억, 십억 팔천. 그런데 지난해 사월에 구억 팔천 한 건 거래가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들어서 오월에 팔억 삼천오백원으로 떨어졌어요. 한 건. 그리고 역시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팔억 사천 한 건. 비슷하죠. 가격이 팔억 삼천오백이나 팔억 사천이나. 그런데 오히려 지난 칠월 달에 칠억 팔천오백원으로 떨어졌어요. 한 건 거래가 발생했습니다. 사는 사람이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 매도인들이 급매물로 내놓으니까 매수인이 급매로 사는 겁니다. 그래서 유월에는 팔억 사천, 지난 칠월에는 칠억 팔천오백. 오히려 가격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상승폭이 확대되고 있다. 평균이라고 하지만은 지금 아파트를 보세요. 가격이 떨어지고 있잖아요. 예? 그리고 현재 거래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번 강조했죠. 팔월 달 이후에부터 거래가 급감할 것이다. 그리고 구월, 시월, 사, 사분기 계속 거래가 급감하면서 가격이 하락할 것이다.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현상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국의 경제 위기가 오고 있습니다. 디플레가 오고 있어요. 가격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소비, 생산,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예, 지금 차이나 쇼크는요 엄청납니다. 지금 거기에다가 미국은 금리를 올리고 있습니다. 생산자, 소비자 가격을 줄이기 위해서 금리를 올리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죠. 그러나 중국은 디플레이션, 미국은 인플레이션입니다. 그리고 미국은 아마도 긴축통화가 당분간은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실수요자라면 주택가격 상승에 너무 현혹되지 말고요. 차분하게 시장 흐름을 주시해 보면서 보수적으로 접근해야만이 내 재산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 내 집 마련을 위해서 집을 마련하고 싶은 분들은 계속 리서치를 해보시고 매매 시장 가격을, 매매 사례 가격을 계속 조사해서 그런 타이밍을 잘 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